어차피 직스 원딜이라서 텔포 들었기 때문에 그냥 여눈 사서 라인 미는 것도 괜찮고, 아니면 롱 소드에 이런 식으로 산 다음에 대포웹까지 밀고 텔포 타고 오는 것도 괜찮긴 한데, 어차피 얘도 텔포니까 그냥 여눈 스타트해서 라인 민다는 마인드로 하죠. 어차피 얘네도 직스 알리스타여서 억지로 싸움 걸 건 아니고 최대한 CS 먹고 좀 푸시하려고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제가 여눈으로 먼저 밀어버리고 텔포 타이밍 먼저 잡는다는 마인드로 하겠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여눈 스타트 했기 때문에 최소한 700원은 모아서 광해의 검 정도는 사오는 게 좋고,
끝장내주지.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.
그냥 라인 밀면서 연운 스택 빠르게 쌓고 마순팔 쌓을 수 있으면 쌓고 그런 쪽으로 합시다.
물론 참신한 건 왜 하필 내 길이야?
차라리 라인을 밀어버려야 직스가 텔포 타이밍도 빠르게 못 잡고 CS도 좀 놓치고 할 것 같은데. 아야. 어? 아, 졸라 잘 맞추는데요?
불가능을 이게 바로
비상.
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.
오씨. 직스 스킬 피하기가 생각보다 빡센데요?
머리도 없는
연운이라 좀 평타 약하긴 한데 그래도 패시브 스택 쌓고 하면 나쁘진 않거든요.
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. 내 이럴 줄 알았지. 걱정 마. 이 정도는 구워서 떡먹이지.
텔포 타고 옵시다. 대포 웨이브 올 때. 포션까지는 좀 사고 싶었는데 좀 쩔수네. 텔 탔구나. 근데 이러면 이 친구는 양피지 안 나오고 저는 연운광이어서 나쁘지 않거든요. 야, 너무 판정이 사기 아니야? 야, 전멸 안 쓰니요, 친구야? 이러려고 안 썼구나, 친구야. 응? 이러려고.
보여줄 테지.
헉! 헉! 텔포 들기 잘했다. 텔포 안 들었으면 진짜. 나 궁도 없긴 해, 친구야.
이미 적극적으로 발굴
<laughs> 그거 맞니? 친구야. 친구야? 걔 뭐 전멸이라도 없니? 친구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수준 타령하고 뭐라뭐라 하던 두 명 사이좋게 솔킬과 갱승까지 보기 좋네요. 하하. 포션 팔죠. 아, 줘. 아이. 야, 바이가 혼자 먹나 같이 먹나?
내 인생에 계획은 상관없어.
같이 먹자. 연우 스택은 진짜 빠르게 쌓이긴 했다. 이거는 확실히 상대 직스여서 연운 텔포가 맞았던 것 같네요.
있으면 필요 없어.
너무 애매하네. 이거 일단 연운 스택을 잘 쌓아서 최대한 무라바다를 땡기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신발 걸러야 될 것 같은데.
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뭐하냐? 아, 저거 보다가
나야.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멋진 인생이.
텔 어디다 탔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이름은 이들이야.
제압되었습니다.
조금 풀리긴 했는데 쟤네는 아예 그냥 사이드 밀기로 전직했고.
바로 라인 얘들은 포기하지 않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런 건 책으로 못 배워.
전장의 지배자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.
나이스.
아무한테도
텔포 아끼지 맙시다.
이마에선 날 참 싫어해.
하하하하. 잡으면 바로. 나이스.
이마에선 용량을 잘 몰라.
했으면 도굴꾼이라고 볼 순 없지.
오, 왜 갑자기 넷이 여기서 나와? 점멸 없잖아, 이 무자식아. 점멸 없잖아. 왜 화났어? 왜 화났어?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? 점멸이라도 있는 줄 알았네.
가만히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백발 백중이야. 각해야.
점멸 없잖아. 공도 없잖아. 죽어. 110원 주는데요? 잠깐만. 나 무서워, 나 무서워. 살짝 봐줘. 나 텔포 있긴 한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아니다. 이거 bottom에다 탈 거 그랬나? 텔포 초보라. 궁 있잖아.
더블 킬.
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덱스님? 덱스님?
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이거는 변수인데? 언제 탈 탔어? 이거는 완전히 놓쳤네. 나이스. 이즈리얼이나 할까? 이즈리얼이 카이사 너프 먹고 티어가 많이 오른 것 같긴 한데. 이야, 캐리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